오늘은 종자독서 88 아테네의 변명 5막에서 8막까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페르시아가 적일 때는 그리스 천여 개의 도시국가들은 한편이었지만 페르시아라는 적이 사라지고 나니까 아테네를 중심으로 델로스 동맹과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서로 대립하게 됩니다. 스파르타는 호시탐탐 델로스 동맹인 도시국가들을 흔드는데 어느 정도 힘을 기른 스파르타가 마침내 전쟁을 일으켰는데 이게 그 유명한 펠로폰네소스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30년 동안 계속됐고요. 마침내 아테네가 스파르타에게 무릎을 꿇는 계기가 됩니다. 옛날에는 전쟁이 일종의 비즈니스였습니다. 산업이 없는 고대 사람들에게 부를 늘리는 일은 전쟁밖에 없었습니다. 약한 나라를 침범해 그 나라 땅을 획득하고 노예를 잡아다 파는 일이 가장 큰 산업이었으니까요. 지금의 자본주의처럼 작년보다 올해는 더 벌어야 하는 게 인간의 보편적인 욕망입니다. 그래서 아테네 민주정에는 날마다 전쟁을 해야 한다는 의견이 쌓입니다. 전쟁에서 돌아온 소크라테스는 이제 마흔이 됐고 여전히 소크라테스 이야기는 아테네라는 도시에서 받아들여지고 있었습니다. 지상 최고의 도시 아테네는 전쟁으로 인해 상처를 입었고 상처 입은 사람들끼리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아테네 귀족들이 모여 향연이라는 일종의 파티가 생겨났는데요. 소크라테스는 귀족이 아니었지만 이 향연에 자주 참석을 했고 같은 계급에 있던 다른 사람들은 은근히 소크라테스를 질투하기 시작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장인과 최하위층뿐만 아니라 최상위층과도 즐겁게 어울리는 철학자였습니다. 파티에는 술이 빠질 수 없잖아요. 사람이 술을 마시면 감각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파티에는 여자는 참석할 수가 없었고 고대 사회는 동성애가 매우 흔했다고 합니다. 아테네 향연에서 쓰던 도자기가 19세기에 무더기로 발견됐는데요. 그 도자기에는 그 당시 성행위를 묘사한 장면이 적나라하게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기원전 5세기 아테네는 연극은 신을 더 가깝게 모시는 오락이었고 신성한 행위였고 또한 민주시민의 권리이자 책임이었습니다.
연극 토큰을 구매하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아테네가 기금을 마련할 정도였다고 하네요. 그만큼 아테네 시민들은 계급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연극을 관람하는 게 아테네 민주주의자들의 삶의 기본이었답니다. 이때 한 극작가가 소크라테스를 풍자하는 연극을 올려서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게 됩니다. 소크라테스가 누구인지 어떤 인물인지를 아는 어른들은 그냥 재미로 풍자 삼아 본 연극을 아이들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 아이들이 자라서 나중에 30이 넘었을 때 소크라테스를 탄핵하는 배심원이 됩니다. 아테네는 스파르타와 자주 전쟁을 일으켰고 여러 번 전쟁에 패하게 됩니다. 전쟁의 피로감을 느낀 아테네 시민들에게 소크라테스는 여전히 권력과 정오, 복수, 절망의 의미가 아니라 덕과 중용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의 의미를 찾으라고 그들을 귀찮게 합니다. 아름다움은 각선미와 코의 비율, 윤기나는 피부에 있는 게 아니라 영혼의 상태와 관련이 있다고 그리스 사회와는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선시대는 유교가 다스리는 사회였잖아요. 그때 허균 같은 사람은 양반 서자를 차별하는 것은 부당하다. 낮은 사람으로부터 평등해야 한다는 이 사상은 조선시대와 색이 달랐잖아요. 그래서 처형당했듯이 아테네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테네 사람들과 다른 생각을 하는 소크라테스가 점점 싫어졌던 거죠. 그 당시 자유란 개인의 자유가 아니라 공동체의 자유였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로 비로소 우리는 완전해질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소크라테스 어머니는 산파였는데 소크라테스는 엄마가 몸을 낳는 산파였다면 나는 영혼을 낳는 산파라는 주장은 유명합니다. 30대 중반인 소크라테스는 10대인 크산티페와 결혼을 했지만 비물질주의자였던 소크라테스는 돈 버는 일을 하지 않았고요. 크산티페가 오롯이 가정경제를 책임지다 보니까 악처가 될 수밖에 없었겠죠. 아테네 사람들은 여자와 섹스를 하면 아이라는 몸을 낳지만 남자들끼리 섹스를 하면 멋진 영혼을 낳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쟁으로 흉흉해진 민심에 아테네는 소크라테스의 질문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아테네 민주정에는 제대로 된 교리도 없었고요. 성경 같은 것은 더더욱 없었고 그저 인간의 본성적인 욕망만 뒤끌기 시작했습니다. 아테네가 잘 살아질수록 인간의 욕망은 커지고 인간의 욕망이 적나라하게 투영된 곳이 바로 신전입니다. 신들도 질투하고 욕망하고 누구보다 재물과 명성을 많이 얻고 싶어 했습니다.
민주주의가 키워낸 표현의 자유 속에서 사람들은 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계몽되기 시작했고 전쟁에 패한 아테네는 곧 마녀 사냥을 하게 됩니다. 아테네의 모든 퇴행적인 혼란 속에서도 소크라테스는 여전히 아테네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사람이 되도록 이끌었습니다. 20년의 전쟁과 역병, 5년간의 내전에 시달린 아테네는 군중들과 소리가 같지 않은 사람들을 웃자란 양귀비를 베어내듯이 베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인재를 잃고 뒤숭숭해진 아테네는 민주주의자들이 힘을 잃고 마침내 30인 참주정치, 공포정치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권력투쟁의 희생자나 권력투쟁의 자세한 내막에는 한순간도 관심을 두지 않았고 그의 관심은 오로지 아테네 젊은이들에게 선해지는 방법을 배우라고 권하는 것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젊은 시절에 아테네 사람들은 말을 파는 소피스트들에게 이야기를 들으려고 아고라에 모여들었지만 이제는 성난 군중이 한밤중에 문을 두드리면서 소피스트들을 밖으로 추방했습니다. 말로 시작한 민주주의가 말 때문에 곤욕을 치르게 된 겁니다. 아테네를 이끌 위대한 사람은 없지만 사람들의 전쟁의 욕구는 여전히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육지에 갇혀있던 스파르타도 이제는 바다에 적응을 했고 아테네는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30인 참주는 경쟁자를 죽이고 웃자란 양귀비를 잘라내고 있을 때 귀족과 과두파들은 귀족이 아닌 평범한 아테네인들이 성공할 수 있는 아테네 사회를 치욕스럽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30인 참주들은 소크라테스에게 30살 이하의 젊은이들과 어울리지 말라는 명령과 함께 향연을 즐겼던 옛 친구들까지 범죄자로 몰아붙입니다. 그리고는 소크라테스를 아테네의 적으로 규정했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소크라테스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스파르타가 아테네 성벽을 강제로 무너뜨리고 5년이 지나고 민주주의가 강제 해체된 지 4년 남짓 지나서 소크라테스가 이제는 아테네 시민 500명 앞에 소환하게 됩니다. 아테네 신들을 숭배하지 않았고 새로운 신들을 아테네에 들였고 젊은이들을 타락시켰다는 이유였습니다. 아테네 시민들은 말 잘하는 소크라테스가 어떤 변명을 할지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소크라테스가 눈물을 흘리고 울부짖으면서 자신을 낮추고 자비를 간청하기를 원했지만 소크라테스는 법정에서 너무나 꼿꼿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나는 평생 아테네를 위해서 살았으니까 형벌이 아니라 마땅히 보상을 받아야 한다. 나를 올림피아 제전에서 승리한 영웅처럼 찬양해야 한다. 아테네 위대한 신에게 경의를 표하듯 기름진 식사를 대접하라. 내가 행한 모든 선을 인정하여 국가 비용으로 내게 공짜 저녁을 영원히 제공하라. 이게 그 유명한 아테네의 변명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전쟁과 역병, 내란에도 살아남았지만 이번 재판에서는 달랐습니다. 사형에 처해졌지만 그때 마침 델로스 축제 기간이라서 형 집행은 한 달 미뤄졌고요. 소크라테스는 한 달 옥살이를 하면서도 여전히 주위 사람들에게 도덕과 선을 이야기했고요. 가까운 사람들이 탈옥을 부추겼지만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악법도 법이다 라는 말을 남기게 됩니다. 전쟁에서 험악한 죽음을 수십 번 지켜본 소크라테스로서는 70이 넘은 나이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죽을 수 있다는 걸 행복이라고 여겼습니다. 마침내 독당근즙으로 자살을 하게 되는데요. 후대 기록에 의하면 소크라테스를 죽이고 아테네 사람들은 곧 잘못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개인이 선해지지 않으면 민주주의로도 선을 이룰 수 없다는 소크라테스의 메시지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찬란한 아테네 민주주의의 유아기, 성장기, 중년기를 함께 지나온 인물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직접 민주주의의 열매이자 희생자이기도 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는 격언, 또한 묻지 않는 삶은 의미가 없다는 말 외에도 2500여 년 전에 소크라테스가 한 말은 지금 또 앞으로도 영원히 동서양을 막론하고 인문학에 남을 주제입니다. 이제 소크라테스는 왜 인류에게 죽어서도 영원히 살아있는 사람인가를 알게 됐습니다. 종자독서 89는 일터의 문장들, 90은 오래된 비밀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